신일교회 청년국 라이브 캐쳐 여러분, 오월 십칠일과 이십사일에 우리 교회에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시무장로, 시무권사, 시무집사와 같은 교회의 중요한 직분자를 선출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직분자 선거에 어떤 분이 선출되죠?
이번 선거는 시무장로 오 인, 시무권사 오십 인, 시무집사 이십 인을 각각 이번 선거에서 선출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선거를 주관하셔서 준비된 일꾼이 선출되도록 우리 청년국도 참여해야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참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기도입니다. 이 선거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청년국의 세례교인은 모두 투표에 참여할 권리가 있습니다. 세례받은 지체들을 모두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투표하면 될까요?
오월 십칠일 다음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오시면 각 예배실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투표용지의 직분자 사진과 성명 등을 확인하시고 펜으로 자유롭게 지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신앙의 선배님들을 잘 뽑아주세요. 우리 청년들은 본당 사 층 그레이스홀에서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오월 십칠일과 이십사일 두 번 투표해야 하죠?
네, 일 차 투표가 끝나면 일 점 오 배수의 선출자가 가려지게 되는데 이십사일에 이 차 투표에 한 번 더 참여하셔야 합니다. 이 차 투표를 하시면 시무장로, 시무권사, 그리고 시무집사 당선자가 결정납니다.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역대상 이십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직분자 선거를 주관하시길 꼭 기도해 주시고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